자, 먼저 이번 챔피언 결정전 전자랜드와 모비스, 모비스와 전자랜드, 예, 경기 전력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모비스가 오 승 일 패로 정규리그 전적만 놓고 봤을 때 굉장히 앞서고 있고요. 그중 단 한 번의 패배도, 어, 모비스는 연장 접전 끝에 패배를 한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전자랜드전에서 모비스가 약한 부분을 보인 적은 아, 많지 않습니다. 그만큼 시즌 전적으로만 보면은 모비스가 굉장히 현재 유리한 상황이고요. 아, 또한 모비스는, 어, 리바운드 일 위, 어시스트 일 위, 이 점 슛 성공률 일 위, 삼 점 슛 성공률 일 위의 팀입니다. 뭐 팬들은 모벤져스다, 아니면 어우모비다, 뭐 이렇게들 얘기도 하고 있는데, 어, 그만큼 뭐 모비스가 굉장히 강하다는 뜻이고 시즌을 굉장히 잘 치렀다는 뜻이겠죠. 아, 물론 전자랜드도 굉장히 강팀입니다. 아, 모비스에게 오 승 일 패로 시즌, 어, 전적이 열세이긴 하나 사실 다른 팀들을 굉장히 많이 압도를 하면서 시즌을 치렀거든요. 특히 전자랜드의 포워드 라인은 열 개 구단 중에 가장 탄탄하다는, 어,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올해 외국인 농사가 굉장히 잘 됐어요. 아, 기디파츠가 일단 사 강에서도 이십오 점, 평균 득점 이십오 점을 넣으면서, 어, 전자랜드를 사상차 챔프전 진출을 시켰고, 뭐 다혈질로 유명한, 아, 로드 같은 경우도, 아, 이 전자랜드에 와서 유도훈 감독 밑에서 굉장히 좀 안정감을 가지고 좀 절제를 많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. 로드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 농구가 완전히, 어, 뭐 도사가 다 됐죠. 사실 예전에 그 모비스에서 유재학 감독 밑에 로드가 있었을 때 한번 로드 관리가 힘들어서 이제 퇴출된 경우가 있는데, 자, 모비스는 역시 앞선이 또 강점이 있죠. 솔직히 양동근의 그 체력적인 문제가 걱정되는 게 사실이에요. 사 강전 케이씨씨전을 치르면서 킨 선수를 막느라고 사실 상당히 애를 먹었던 양동근인데요. 득점력이 좋은 박경상이 일 쿼터부터 나와서 굉장히 많이 활력소를 주곤 있지만, 어, 체력적으로 문제가 있는 양동근, 그리고 일 쿼터부터 사 쿼터까지 책임지지 못하는 박경상, 이렇게 봤을 때 이대성의 활약이 굉장히 결정적이라고 할 수 있죠. 또한 상대 에이스라고 볼 수 있는 기디파츠에 대한 수비도 이대성 선수가 맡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공수에서 이대성 선수의 활약이 굉장히 좋다면 당연히 모비스는 챔피언 반지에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. 반대로 전자랜드의 앞서는 박찬희, 김낙현인데 둘 다 사 강전에서, 어, 득점력이 조금 부족했다고 보여져요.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삼 대 영으로 엘지와의 사 강전에서 굉장히 낙승을 했지만 박찬희는 평균 사 점 칠 점, 그리고 김낙현은 평균 이 점 삼 점으로 사 강전 기록이 정규 경기보다 못했습니다. 박찬희가 리딩은 좋지만 슛이 없고 김낙현이 그 부분을, 어, 슛으로 메워준다는 게 일반적인 평가인데, 솔직히 챔피언 결정전에서는 박찬희가 슛도 넣어줘야 됩니다. 뭐 슛을 지금 뭐 가, 그거는 정규리그의 얘기죠. 지금 뭐 챔피언 결정전, 결정전에서는 한 선수가 수비도 해야 되고 수비도 잘하고, 어, 뭐 골도 넣어야 되고, 안 그러면 챔피언 결정전을 잡을 수가 없죠.
그 예전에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, 어, 재작년, 어, 이정인 선수가 당시 케이씨에, 아, 케이지씨에 있을 때죠. 양희종 선수가 챔피언 결정전 육 차전인가요? 어, 삼 점슛 열 개 시도해서 아홉 개 넣었나? 아홉 개 시도해서 여덟 개 넣었나? 하여튼 거의 양커리로 불렸는데 그때 그런, 어, 활약, 사실은 뭐 양희종 선수가 전문 슈터로 그렇게 꾸준히 활약을 했다면 사실 전문 수비수가 붙었을 것이기 때문에 뭐 삼 점슛 여덟 개나 아홉 개를 넣, 넣을 수는 없었을 거거든요. 어, 하지만 이제 양희종 선수가 슛을 그만큼 넣어줄 거라고는 당시에 상대편인 그 서울 삼성도 예상을 하지 못했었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어떤 외곽 찬스가 났던 것이고, 그거를 거의 지금 뭐 구십 퍼센트의 성공률로 양희종 선수가 메이드를 해줬으니까 당연히 그런 팀이 유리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. 어, 전자랜드는 사실은 그런 부분들도 기대를 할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박찬희 선수가 삼 점 슛을 한 두 개 정도는 넣어줘야 돼요. 그런 의미에서 박찬희 선수의 슛은, 아, 상당한 의미가 있습니다. 자, 외곽 라인업입니다. 아, 외곽 슛을, 아, 쏠 수 있는 라인업만 보면, 어, 이대성, 문태종, 오영준, 양동근, 박경상 이 선수들 모두 삼 점 슛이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거든요. 게다가 클러치 능력까지 있습니다. 문태종 선수 말할 것도 없고, 물론, 물론 양동근과 문태종, 어, 이 두 선수가 뭐 약간은 체력적으로 문제를 보이고 있다, 아니면 뭐 좀 노쇠화가 되어가고 있는 거 아니냐, 이런 얘기가 물론 있긴 하지만 두 선수는 여전히 클러치 상황에서 강하다고 평가를 해야 합니다. 또 이런 선수들 삼 점 슛 능력을 클러치 상황에서 보여줄 수 있는 선수들이 많다는 거는 팀에 굉장한 안정감을 주죠. 아, 하지만 또 반대로 생각하면 이 능력을 보이는 슈터가 많다고, 많다고 하더라도 경기장에 코트를 밟고 있는 뭐 삼 점 슈터가 사실은 뭐 세 명, 네 명이 될 수는 없습니다. 결국에는 한두 명만 있으면 되는 건데, 아, 뭐 전자랜드도 그렇게 치면 기디파츠나 차바위라는 삼 점 슛 능력이 좋은 선수들이 있죠. 뭐 강상재, 정효근, 뭐 이대헌 선수까지 삼 점 슛 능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사실은 뭐 기대해 볼 만합니다. 외곽도. 자, 골밑은 기본적으로 라건아와 로드의 대결입니다. 라건아는, 어, 득점과 리바운드에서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는 반면, 어, 로드 선수는, 어, 폭발력이 있다고 볼 수 있죠. 네, 득점을 또 한번 하면, 어, 걷잡을 수 없는 득점력도 보이고 있고, 어, 개인적으로 조금 흥미로운 부분은 정효근, 강상재, 이대헌이, 어, 함지훈을, 한, 함지훈 한 명을 상대로 돌아가면서 어떤 활약을 할지, 어, 좀 궁금하긴 합니다. 전자랜드 누가 나와도 함지훈이 과연 그들을 상대로 압도를 할 수 있을까? 어, 라는 생각. 사실 그만큼 이제 함지훈 선수가, 어, 그 맡고 있는 역할에 대해서는 굉장히 독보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케이비엘에서 이대헌 선수가 전역을 한 후에 사 강전부터 지금 전자랜드에 합류해서, 어, 플레이오프를 치르고 있단 말이에요. 게다가 엘지전에서, 어, 에이스를, 메이스를 상대로 엄청난 활약을 보였단 말이에요. 물론 엄청나다고 표현하긴 뭐하지만 어, 굉장히 돋보이는 활약을 한 건 사실이에요. 정말 이대헌 선수가 이렇게 힘이 좋았나 싶을 정도로 나는 뭐 송창무를 보는 줄 알았어. 송창무보다 더, 더 유연한데 힘은 정말 함지훈이야. 나 진짜 그래서 개인적으로 두 선수가 맞대결을 하는 걸 조금 보고 싶어요. 아, 뭐 기록을 보면, 어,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역시 모비스가 앞서는 게 사실입니다. 하지만 단기전은 언제나 알 수가 없습니다. 모비스는 항상 일 등을 해왔던 팀입니다. 십 년간, 최근 십 년간 사 강 직행을 아홉, 아, 여섯 번을 했어요. 그리고 십오 년으로 이 period를 넓혀도, 어, 아홉 번을 지금 사 강 직행을 했거든요. 정규리그에서. 그러니까 일 위 아니면 이 위를 했다는 거죠. 그리고 모비스는 챔피언 결정전에 열 번을 진출을 했습니다. 지금 KBL 역사가 이십이 번째인데 거의 뭐 절반에 육박하는 지금 챔피언 결정전 진출 성공률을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. 참 진짜 대단한 팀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또 사 강전에서 이 오용준, 아이라 클라크, 암, 함지훈, 양동근, 또 문태종 이 선수 다섯 명의 선수가 나와가지고, 어, 뭐 이백, 이백다섯 살? 이백네 살? 이라는 <laughs> 진기록을 보여줬잖아요. 예, 코트 위에 서 있는 선수가 이백 살이 넘으려면 평균 나이가 사십이 넘어야 되는데 이 다섯, 이 다섯 명의 선수가, 어, 코트를 밟아서 이백오 살? 예, 뭐 제가 사실 뭐 뉴스로 확인하진 않았지만 하여튼 그런 진기록도, 어, 썼고, 참 이 나이를 먹고선 관록으로, 어, 우승 반지를 끼울 수 있느냐, 아, 참 그것도 기대해볼 만합니다. 반대로 전자랜드는 챔피언 결정전의 첫 진출입니다. 아, 그만큼 진짜 간절함이 있습니다. 뭐 엘지나 케이티도 이번 아직은 무-, 우승 반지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팀은 정규리그 우승도 경험을 해봤고, 아, 또 챔피언 결정전도 진출을 했단 말이에요. 어, 전자랜드는 정규리그 우승도 없고 챔프전 진출도 없습니다. 예, 정규리그에서는 이 위를 기록한 게 두 번 있는데 그게 최고의 성적이었고, 플레이오프에서는 사 강이 최고 성적이니까 오히려 더 떨어지죠, 정규리그보다. 어, 저, 젊은 선수들이 주축인 만큼 한번 분위기를 타면은 걷잡을 수 없습니다. 그 케이지씨가, 어, 창단 첫 우승을 할 때, 어, 바로 좀 이런 모습이었거든요. 어, 정규리그 이 위를 했고 당시에, 어, 동부, 지금 현재 디비죠. 김주성, 뭐 윤호영, 뭐 쟁쟁한 선수들이 다 있었어요. 그리고 당시에 동부도 지금의 모비스만큼 역대급이라고, 어, 평가를 받았거든요. KBL 통산, 어, 최고 승률을 보이면서 정규리그를 마친 동부한테, 어, 케이지씨도 일 승 오 패로 굉장히 전력적 열세였단 말이에요. 하지만 당시에 이제 뭐 지금 박찬희 선수라던가 그리고 이정현, 뭐 오세근 이런 선수들이 주축이 됐고 김태술, 양희종도 있었죠. 진짜 그러고 보니까 그 박찬희 선수가 여기 있네요. 예. 그때 당시에, 어, 일 승 오 패의 전력이 뒤짐에도 불구하고 전력적 열세임에도 불-, 불구하고 우승을 했던 경험이 있는 박찬희 선수가 지금 전자랜드에 있기 때문에, 어, 굉장히 그런 분위기, 비슷한 분위기를 가져올 수도 있겠다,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
아, 감독님들에 대한 뭐 평가를 뭐 제가 뭐 감히 하자면 유재학 감독, 유도훈 감독 이 두 감독은 어, 사실은 케이비엘에 굉장히 적합한 육성형 감독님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어, 무엇보다 일단 젊은 선수들을, 어, 많이, 어, 데리고 와서, 어, 좋은 선수들로 키워내는, 키워낼 줄 아는, 어, 그런 감독님들인 것 같아요. 사실은 지금 뭐 KBL 전설이라고 할 수 있는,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할 수 있는 양동근 선수 같은 경우도 아, 데뷔 초에는 뭐 이정석 선수랑 거의 비슷하게 평가를 받았어요. 어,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이정석 당, 이제 지금 은퇴한 이정석 선수가 더 높은 평가도 받았었고, 어, 하지만 양동근 선수가 지금의 양동근이 되기까지는 유재학 감독의 역할이 지대했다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뭐 이대성 선수도 마찬가지죠. 함지훈 선수도 뭐 십 순위로 뽑혀서 지금 뭐 정규리그 엠브이피 경험도 있는 선수가 됐고, 물론 그 전에서 함지훈 선수는 뭐 중앙대에서 상당히 잘했고 십 순위가 오히려 이름값에 맞지 않는다라는 뭐 평가를 받았기도 했지만 드래프트 당시, 드래프트 당시에 지금 정효근 선수 같은 경우, 어, 유도훈 감독이 정말 지도를 잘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국가대표로 뽑히고 있잖아요, 정효근 선수가. 어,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뭐 유도훈 감독이, 어, 선수들을 관리하는 능력, 또 외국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그런 능력들이, 어, 좀 좋으신 것 같아요. 또 유재학 감독과 유도훈 감독의 공통점이라면은 케이비엘에서, 어, 지도자 생활을 굉장히 오래 했다는 거죠. 예. 유재학 감독은 원년부터 대-, 인천대우제우스, 지금의, 지금의 전자랜드네요. 예. 인천대우제우스에서, 어, 코치로 생활을 했고 또 감독도 해-, 했고, 어쨌든 뭐 굉장히 장수하고 있는 두 감독님들의, 어, 챔프전 격돌 굉장히 좀 볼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승패 예측을 해야 합니다. 어, 어, 저는 어쨌든, 어, 냉정하게 평가를 한다면 사 승 이 패의 확률이 제일 높지 않나. 저는 사 승 일 패도 생각하고 사 승 삼 패도 생각을 해봤는데, 어, 뭐 한 사 승 일 패 가능성이 이십오 퍼센트, 사 승 이 패 가능성을 한 오십 퍼센트로 잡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전자랜드가 좀 많은 활약을 해줬으면 좋겠어요. 전자랜드가, 어, 이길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는, 어, 뭐 전자랜드, 전자랜드 팬들에게는 죄송하지만 조금, 어, 크지 않다고, 어, 생각은 들어요. 이랬는데 전자랜드가 우승하면은 큰일, 큰일 나겠는데요. <laughs> 제가 승패를 뭐 예측을 한 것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, 또 한국농구 또 케이비엘을 보시는 시청자들께서, 어, 조금이라도 재밌는 요소가 되어서, 어, 조금 더 재밌게, 어, 올 챔피언 결정전을 보실 수 있다면, 어, 좀 굉장히 감사하게, 어, 생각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